안녕하세요. 김신철 변호사입니다. 개인회생을 신청한 채무자의 변제 시작일은 회생 개시 신청일로부터 삼 개월 뒤로 정하는 경우가 많죠. 원래 첫 변제 시작하는 날은 규정상으로는 회생 개시 신청서를 법원에 접수한 날로부터 육십 일에서 구십 일 사이로 요 사이에 정하도록 되어 있지만 변제 시점을 최대한 뒤로 늦추기 위해서 이 구십 일이 되는 날로 첫 변제 시작일을 정하는 경우가 많죠. 가급적 여유를 가지고 변제할 수 있도록 이 구십 일째 되는 날로 최대한 늦게 잡아서 변제 계획안을 짜는 건데요. 그러면, 어, 개인회생을 신청하고 구십 일 동안은 그러면 채무자가 빚을 갚지 않아도 되는 걸까요? 당연히 그렇습니다. 일단 채무자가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금지 명령이 법원에서 곧바로 발령되죠. 그러면 그때부터 채권자들에게 변제 독촉을 받지 않기 때문에 첫 변제일인 구십 일까지는 변제 독촉 없이 변제를 하지 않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삼 개월 동안은 회사로부터 지급받는 월급 전액을 그대로 본인이 사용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요즘 개인회생 개시 결정이 굉장히 늦어지고 있죠. 접수되는 사건 수도 많아지고 이 법원의 검증 절차도 역시 한층 더 촘촘해지면서 사건 절차가 계속 지연이 되고 있는 건데요. 제가 몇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요. 개인회생 결정이 늦어질수록 반드시 구십 일부터는 변제금을 사용하지 말고 모아두셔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되겠죠. 아, 예를 들어서 개인회생을 신청해서 삼 개월 뒤부터 돈을 납부해야 되는데 법원에서 개시결정을 육 개월 만에 내줬다라고 하면 이 삼 개월부터 육 개월까지 사이에 이 삼, 사 개월치의 변제금을 모아두었어야 한다는데 이걸 모아두지 않았다면 변제금 미납으로 절차 폐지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런데 막상 이 수중에 돈이 있을 때 필요한 곳에 돈을 쓰게 되는 것이 사람의 심리죠. 그래서 간혹 이 변제금을 모아두지 못해서 혹시 어, 변제하는 날짜를 뒤로 그러면 미룰 수 없나요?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채무자가 오월에 개시 신청을 해서 삼 개월 뒤인 팔월 달부터 변제를 시작하는 것으로 변제 계획안을 작성했는데 채무자에게 사정이 생겨서 돈을 모아두지 못했으니까 팔월이 아니라 십일월부터 첫 변제를 시작하는 것으로 이렇게 변제 계획안을 늦출 수 있느냐 하는 거죠. 이게 가능한 걸까요? 가능은 합니다. 다만 별다른 이유 없이 단지 채무자가 경제적으로 힘들다는 이유로 어, 변제 시작일을 뒤로 미룰 수는 없고요. 명분이 있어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어, 채무자의 가족이나 채무자의 건강상 문제가 생겨서 병원비가 갑자기 필요했기 때문에 병원비로 지출할 여력이 없게 되었다라고 한다든지, 또 어, 채무자가 사고를 당해서 한 두 달간 입원했기 때문에 소득이 없었다든지, 그리고 또 집안의 경조사 갑자기 생겨서 어, 돈이 그 경조사에 사용되었다든지, 이렇게 구체적이고 입증 가능한 어, 명분이 있다면 관련 소명자료를 법원에 제출하면서 변제 계획안을 수정하면 가능합니다. 그러면 법원에서는 채권자 집회기를 새로 잡고 수정된 변제 계획안을 인가해 줘서 어, 비로소 변제기일을 미룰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다만 별 이유 없이 변제기간을 뒤로 늦추는 수정안을 법원에 제출했다가 법원에서 해당 신청을 받아들이지 않을 경우에는 변제금 미납으로 폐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신중히 하셔야 되겠죠. 결론은 채무자가 개인회생 변제금을 모아둘 수 없었던 불가항력적인 사유가 있을 때만 변제기간을 뒤로 늦추는 것이 가능하고요. 그 외에는 변제금을 모아두셔야만 인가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김신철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